묵도하시겠습니다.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으리니 그의 걸음은 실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일의 시작 앞에 주님 앞에 섰습니다. 오늘도 이 새벽 가운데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입니다. 삼백팔십사 장 찬송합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하는 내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옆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옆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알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이 새벽에 불러주시고 주의 전에 와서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예배하는 이 모든 신앙의 자유가 이 땅에서 영원하게 하옵소서. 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삼십팔 장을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삼십팔 장입니다. 조금 길지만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단의 아들 스바댜와 바스훌의 아들 그다랴와 셀레먀의 아들 유갈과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이 예레미야의 모든 백성에게 이르는 말을 들은즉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성에 머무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리라. 그러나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는 자는 살리니 그는 노략물을 얻음같이 자기의 목숨을 건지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 성이 반드시 바벨론의 왕의 군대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가 차지하리라 하셨다 하는지라. 이에 그 고관들과 왕께 아뢰되 이 사람의 백성의 평안을 구하지 아니하고 재난을 구하오니 청하건대 이 사람을 죽이소서. 그가 이같이 말하여 이 성에 남은 군사의 손과 모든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나이다. 시드기야 왕이 이르되 보라, 그가 너희 손 안에 있느니라. 왕은 조금도 너희를 거스릴 수 없느니라 하는지라. 그들이 예레미야를 끌어다가 감옥들에 있는 왕의 아들 말기야의 구덩이에 던져 넣었을 때에 예레미야를 줄로 달아 내렸는데 그 구덩이에는 물이 없고 진창뿐이므로 예레미야가 진창 속에 빠졌더라. 왕궁 내시 구스인 엘벳멜렉이 그들이 예레미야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음을 들으니라. 그때에 왕이 베냐민의 문에 앉았더니 에벳멜렉이 왕궁에서 나와 왕께 아뢰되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저 사람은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행한 모든 일을 악하나이다. 성중에 떡이 떨어졌거늘 그들이 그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으니 그가 거기서 굶어 죽으리다 하니, 왕이 구스 사람 에벳멜렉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는 여기에서 삼십 명을 데리고 가서 선지자 예레미야가 죽기 전에 그를 구덩이에서 끌어내라. 에벳멜렉이 사람들을 데리고 왕궁 곳간 밑 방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헝겊과 낡은 옷을 가져다가 그것을 구덩이에 있는 예레미야에게 밧줄로 내리며, 구스인 에벳멜렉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이 헝겊과 낡은 옷을 당신의 겨드랑이에 대고 줄을 그 아래에 다시오. 예레미야가 그대로 하매 그들이 줄로 예레미야를 구덩이에서 끌어낸지라. 예레미야가 시위대 뜰에 머무느니라. 시드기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선지자 예레미야를 여호와의 성전 셋째 문으로 데려오게 하고 왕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네가 내게 한 가지 일을 물으니 한마디도 내게 숨기지 말라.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왕에게 아시게 하여도 왕이 결코 나를 죽이지 아니하시리까? 가령 내가 왕을 권한다 할지라도 왕이 듣지 아니하시리이다. 시드기야 왕이 비밀이 예레미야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우리에게 이 영혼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너를 죽이지도 아니하겠으며 네 생명을 찾는 그 사람들의 손에 넘기지도 아니하리라 하는지라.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이르되 만군의 하나님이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만일 바벨론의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면 내 생명이 살겠고 이 성이 불사름을 당하지 아니하겠고 너와 네 가족이 살려니와 내가 만일 나가서 바빌론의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지 아니하면 이 성이 갈대아인의 손에 넘겨가리니 그들이 이 성을 불사를 것이요 너는 그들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나는 갈대아인에게 항복한 유대인을 두려워하노라 염려하건대 갈대아인이 나를 그들의 손에 넘기면 그들이 나를 조롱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그 무리가 왕을 그들에게 넘기지 아니하리이다. 원하옵나니 내가 왕에게 아뢰은 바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그리하면 왕이 복을 받아 생명을 보존하리이다. 너무 길어서 여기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레미야 삼십팔 장은 예레미야 삼십구 장에 이 유대 땅 예루살렘 성이 점령당하기 직전에 하나님께서 한 번 더 시드기야 왕에게 이 성이 멸망할 것이다, 그러니 항복하라, 그렇게 말을 하는 내용이 전부입니다.
하나님은 무엇을 특별히 큰 심판을 행하기 전에 경고를 늘 하십니다. 특별히 이 시드기야 왕에게는 지금 이 경고가 계속 나옵니다. 마지막까지 이제 우리가 내일 보는 예레미야 삼십구 장에 큰 이 바벨론의 공격으로 예루살렘이 이렇게 엉망이 되기 직전까지 하나님은 또 한 번 더 시드기야 왕에게 이 바벨론에게 항복하라 그렇게 경고를 하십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금방 심판하지 않습니다. 늘 경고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이 큰 오해, 사랑의 하나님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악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십자가 사랑을 많이 얘기하지만 또 십자가의 반면에는 그 하나님의 공의가 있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그렇게 비참하게 죽게 하십니까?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죄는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꾸만 이런 얘기를 하죠. 하나님은 죄는 미워하지만 죄인은 미워하지 않는다. 그것 상당히 맞는 것 같지만 상당히 틀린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죄를 범한 자는 그냥 같이 심판해버리기 때문에 죄와 죄인을 그렇게 구별하지 않습니다. 죄를 범하면 그 사람 죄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죄에 대한 경각심, 이 특별히 새벽 예배 나오는 분들은 이 지금 계속 구약을 보고 있잖아요. 구약의 이 죄에 대한 심판을 우리는 듣고 있습니다. 이거 좋은 것입니다. 아들들이 아버지의 매를 모르는 아들은 이렇게 곁길로 가기 쉽습니다. 매가 필요합니다. 경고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어서, 사랑이 많은 분이어서 늘 경고하십니다. 우리 몸도 그렇죠. 금방 아프지 않죠. 늘 사인이 오죠. 의사들이 우리에게 늘 사인이 온다, 그걸 일찍 이렇게 깨닫고 일찍 가서 검진하고 일찍 예방하면 병을 막을 수 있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사인이 옵니다. 사인이 오면 그 사인을 들어야 됩니다. 근데 경고를 계속 무시하면 결국 망하고 마는 것이죠. 오늘은 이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경고하는 내용을 보겠습니다. 먼저 일 절에 보면 바벨론에게 항복하라, 그리하면 살리라 이렇게 말을 하자 이 성에 있는 유대의 고관들은 예레미야가 평안을 말하지 않고 이렇게 우리에게 겁을 준다, 그러니 저를, 저 예레미야를 죽여야 한다라고 왕에게 보고합니다. 그래서 왕은 너희들 마음대로 해라 이렇게 하니까 이들이 시드기야 왕의 허락을 받고 예레미야를 진흙구덩이 속에 집어넣어 버립니다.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정직하게 주변에게 얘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복음을 바로 전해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자기의 친형제, 친오빠, 친누나, 친동생에게 좋은 때에 복음을 전해야지 이렇게 하다가 평생 그냥 복음을 못 전하고 그냥 운명하고 난 뒤에 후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는 복음 전하는 것은 미루지 말고 내가 불이익을 당한다 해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이 담대함이 있어야 합니다. 예레미야도 이런 얘기를 하면 주변 사람이 싫어한다는 걸 압니다. 누가 우리 성이 망할 것이다 이런 얘기하는 거 좋아하겠습니까? 다 좋은 얘기만 하고 싶어 하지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올바르게 바르게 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에게는 이 복음을 바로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전할 수 있는 이런 담대함이 있기 바랍니다. 결국 예레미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는 이유로 물이 없는 진창 속에 던져지게 됩니다. 그렇게 넣어두면 어떻게 됩니까? 예레미야는 굶어 죽는 것입니다. 누가 음식을 주겠습니까? 고관들이 그를 이 구덩이에 진창이 있는 곳에 집어넣어 버렸어요. 물이 없는 곳입니다. 목이 말라 죽기도 하고 굶어서 죽기도 하는 겁니다. 그때 칠 절에 보면 왕궁 내시 구스인 에벳멜렉이 예레미야가 구덩이에 던져졌음을 듣고 왕에게 가서, 왕이시여, 예레미야가 그래도 선지자인데 이를 그냥 저 구덩이에 넣어주면 굶어 죽습니다. 살려주십시오. 이거 위험한 발언입니다. 모든 고관들이 싫어해서 예레미야를 진흙더미 속에 집어넣어 죽게 하였는데 이 에벳멜렉 혼자 왕에게 가서 살려달라고 얘기합니다. 지금 왕궁의 분위기가 그렇지 않습니다. 다 이 예레미야를 죽여야 한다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에벳멜렉 혼자 가서 왕이시여, 저를 살려주십시오. 그러자 왕이, 시드기야 왕이, 그래, 죽기까지 할 이유가 있느냐? 그래서 살려주라. 그렇게 해서 이 에벳멜렉이 삼십 명의 사람을 데려가서 예레미야를 건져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복음을 위하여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바로 전한다 하면 잠깐 눈에 볼 때 불리해 보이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돕는 사람을 준비해 놓으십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원하는 길로 가면 하나님이 반드시 돕는 자를 통하여 여러분을 살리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상황이 어려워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믿음의 길을 가시기 바랍니다. 성경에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나오죠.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도 풀무불 속에 들어갔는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서 타지 않도록 그렇게 하시고, 또 사자굴 속에 다니엘이 들어갔는데 하나님께서 그 사자의 이 입으로부터 막아주시죠. 다윗도 골리앗을 만났을 때 그냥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하나님의 군대를 욕하는 사람들 내가 견딜 수 없노라 하면서 뛰어갈 때 하나님께서 골리앗을 죽게 하시죠. 여러분, 상황이 나빠 보여도 하나님의 길을 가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붙여주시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십니다. 그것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또 믿음을 가지게 됩니다. 예레미야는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장소에 들어갔지만 하나님께서 생각지도 않은 에벳멜렉이라는 사람을 통해 이 예레미야를 그 진흙더미 속에서 구해냅니다. 예레미야 삼십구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을 보면 이 에벳멜렉이 어떤 사람인지 나옵니다. 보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 그래서 내가 너를, 에벳멜렉 너를 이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 살려주겠노라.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이 예레미야도 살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에벳멜렉도 살려주십니다.
날마다 여러분들은 믿음의 길을 갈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 다음 말씀 이 십사 절부터 시드기야 왕은 살아난 예레미야에게 물어봅니다. 앞으로 이 유대 땅에 일어날 일을 숨기지 말고 나에게 소상하게 말을 하라. 우리 십사 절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드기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선지자 예레미야를 여호와의 성전 셋째 문으로 데려오게 하고 왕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내가 네게 한 가지 일을 물으리니 한마디도 내게 숨기지 말라. 그렇게 예레미야가 살아났다는 얘기를 듣고 왕이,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에게 물어봅니다. 앞으로 이 유대 땅이 어떻게 되겠느냐? 숨기지 말고 정확하게 나에게 알려달라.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내, 내가 얘기하기 전에 왕이 나를 죽이지 않겠다는 말부터 하십시오. 그러자 이 왕이 그렇게 하겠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얘기합니다. 앞으로 이 바벨 땅이 바벨론 사람들이 침공하게 될 텐데 그때 왕이 항복하면 왕도 살고 이 성에 있는 사람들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항복하지 않고 싸우면 다 죽습니다. 이런 말을 또 전합니다. 전에도 그렇게 전했다가 그 진흙더미에 들어가서 죽을 뻔했잖아요. 그러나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가감 없이, 숨김 없이, 과장하지 않고 숨기지 않고 정직하게 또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시드기야 왕은 그 말을 듣고 그대로 행동하지 않습니다. 그는 이 얘기 고관들에게 얘기하지 말라. 그렇게 하며 그는 결국 하나님의 말씀대로 항복하지 않고 이 예루살렘 성은 완전히 바벨론 땅에 의해서, 바벨론의 군대에 의해서 완전히 무너지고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이 시드기야 왕은 하나님 말씀을 들었으면 순종해야 되는데 순종하지 않습니다. 악한 자들은 아무리 얘기해도 순종하지 않습니다. 이 성경은 사실 굉장히 어려운 것 같지만 굉장히 쉽습니다. 순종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불순종하면 하나님의 벌이 있다라는 것이 이 성경입니다.
우리는 왜 태어났습니까? 창세기 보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선악과를 먹지 말라. 순종하면 되는 것입니다. 어려운 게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 순종은 어려운 게 아닙니다. 순종할 마음만 있으면 순종은 쉽습니다. 순종할 마음이 없으니 어려운 것이죠. 상황을 보고 자꾸 마음이 왔다 갔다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보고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상황 따라 순종했다가 안 했다가 이렇게 하지 마시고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 말씀만 순종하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순종하는 믿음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순종은 언제나 어려운 것 같지만 상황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는 통로가 됩니다. 오늘도 순종의 길을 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상황을 바라보고 늘 믿음이 왔다 갔다 하는 연약한 자들입니다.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말씀에 오늘도 순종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은혜가 넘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해바라기가 해를 바라보듯 우리는 주바라기가 되어 날마다 주를 바라보며 살게 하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을 더욱 의지합니다. 어려울수록 더욱 주를 의지합니다. 큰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